안녕하세요. 강혜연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 모두 알고 계시죠? 본인의 주소지를 제외한 전국 지자체에 기부하면 답례품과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제도입니다. 저 강혜연, 작년에도 올해도 기부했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가 더, 더, 더 좋아집니다. 바로 지정기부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이제는 지자체뿐만 아니라 기부자가 원하는 사업을 선택해서 기부할 수 있대요. 콕콕 집어서 지역 주민에게 도움을 준다면 기부자의 뿌듯함은 2배, 지역 주민의 행복도 2배! 세액공제 혜택과 답례품은 기본이죠? 고향사랑 이음에 여러분의 도움을 기다리는 여러 지정기부 사업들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답니다. 기부의 기쁨과 행복이 2배로 늘어나는 고향사랑 시즌2! 고향사랑 이음 사이트와 전국 NH농협은행을 방문해보세요.